아,
아,
야, 삼성전자칸. 와, 대단이다.
와, 미쳤다.
삼성의
그러니까 설명을 해드리자면 왜 Stargate를 올렸냐면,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못해서 진 게 맞는데 Stargate를 왜 올렸냐면 제가 뭘 생각했냐면 초반에 ling이 뛰면은 어떻게 막냐고 연습을 했거든요.
다 전적은 굉장히
왜냐면 이게 <clears throat> 코어 올리고 Stargate 하는 거라서. 그래서 언덕에서 zealot으로 막고 안 되면 일꾼으로 같이 막아야 된다고 했는데 제가 너무 떨려가지고, 그러니까 실력이죠. 언덕을 열렸어요. Probe 두 마리 뒤에 hold 같이 했어야 됐는데 너무 떨려서 제대로 못했어요.
언덕 자체를 버틸 수가 없었어요, 윤찬희
와, 저기가.
저희가 만들어줬다.
선수가. 이거든요. 이거 어떻게 막습니까?
아, 해줬었어?
레이스 시제!
반대편에서 튕긴 거? 와, 나이스.
와!
이거 이영한 선수가 에이스 결정전 만들어내네요.
아, 진짜 다행이다.
와, 이영한 대단합니다, 진짜.
와.
와!
야, 이걸 에이스 결정전 만들어냅니다. 삼성전자칸. 와, 진짜.
가자, 윗자리!
pylon이 안겨인 거를 내가 자각하고 코어를 취소했어야 됐는데. 이제 경기 볼게요.
제발 윗자리. 제발. 파란색 윗자리. 아, 색깔은 딴 거구나.
어?
와, 영환이 12시. 좋아.
오케이! 윗자리!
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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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다.
와, 일단 자리 좋다.
오케이. 일단 자리 먹어.
저희도
자리 먹어.
위에요.
떨리는데, 아니 선수들은 얼마나 떨릴까요, 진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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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12시입니다. 예, 12시가 맞겠죠. 자, 12시에 와, 색깔도 비슷한데요.
좋아. 이게 제일 오른쪽에 튕기네.
아, 개빠르네.
예, 색깔도 비슷한데
이미 벌써 얘가 열린하고
저게 못 파는 건데 튕겨가지고.
고요.
있네.
색깔도
개빨리, 개빨리.
아, 근데 larva 땡기기 위해서 왼쪽에서 뽑는 게 더 낫지 않나?
비슷합니다, 여러분들. 아, 색깔이 나와서 조금 보기 불편하실 텐데 자막이 있으니까 그거를 좀 이용을 해주시고요.
그러게. 근데 얘 혼자 벌써 지금 한 번 더 캤어.
12시 그리고 6시에 김정우 선수.
아, 그래. 저쪽에 붙여놔가지고. 아, 드론 먼저 찍힌다.
서로가 그냥 당연히 원서치고 자존심 싸움이고 빌드.
그쵸. 예, 2인용 맵.
예.
뭐야, 돈이 왜 이래?
아, 진짜 이거는 아니 저희도 긴장이고 시청자분들도 긴장이 되고 다 긴장이 되는데
좋아, 좋아. 돈이 왜 이렇게. 근데 이제 일꾼이 밑에서 올라가는 거랑 밑에서 바로 내려가는 거랑 차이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뇌정우가 조금 더
건물 짓고라서
선수의 부담감, 긴장감은 어떻게
빨리 캐요.
뭐야,
표현이 될까요?
아, 그러니까 첫 번째 이제 CJ
6, 7시도 튕기네, 제일 오른쪽 거.
어, 그러네.
그 엔투스가
네.
아, 뭐야. 그 자리, 그냥
경기가
뭐지?
가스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그쵸, 그쵸. 8게임.
어, 두 개 튕긴다.
왜?
때 저그전 1일짜리 조일장 선수.
오른쪽에 두 개.
근데 7시도 잘 캐냐?
한지열 선수랑 조일장 선수가 있는데 조일장 선수가
아니, 그러니까 오른쪽 두 개 튕겨.
그쵸. 그 한지열
네.
한시 쪽.
선수가 먼저 빌드를
그쵸, 그쵸.
구드론이다. 아래가 더 좋다고?
맞춰가다가 먼저
네.
아래가 더 좋대.
어, 12풀 한다 했잖아, 1시에서.
저거.
지금 김정우 선수 저 빌드
네.
12풀이야. 우리 12풀이야.
먼저 가져가서 패배를 했어요.
와, 좋아.
지금
어.
CJ
그때
근데 이게
일단 빈풀 먹어서.
8대 선수를
맵이 개 가까워가지고, 앞마당 먹는
모습은
참 우드론을 선택한 거죠.
타이밍에 좀 조심해야 될 텐데.
우드론을 선택을 한 거고.
드론이랑 그 바로 타이밍 있잖아.
야, 이렇게 되면 자, 이영한은 일단은 12드론까지 찍었는데요.
구 발 타이밍 위험하지.
one search가 되는 모습 1대1 경기가
12풀이거든요?
그쵸?
맞춰갈 수밖에 없다는.
야, 근데 12 앞마당
와!
아, 좋아. 빌드
빌드는
아니에요.
먹었다.
먹었어. 빌드는 먹었어.
12풀이에요. 이러면 구드론이 치죠. 12풀이 훨씬 좋죠.
근데 이거 진짜 근데 spawning pool 위치 때문에 드론
와, 진짜.
나는
바로 안 나가져가지고.
뭐 이런 느낌인데요, 지금?
<laughs> 그렇죠.
저 풀 위치.
12풀이 훨씬 좋죠. 이렇게 되면.
아, 근데
야, 12 앞마당을 노린 건데 12풀을 했습니다.
소름 돋게 이거 보고 본진 hatchery 지을 수 있나?
이 드론 한 마리 한 마리 싸움이 워낙에 중요한데 저그전이
그렇죠. 네, 이영한 선수가 이렇게 되면은
본진에서 하면 질 수 없지 않나?
취소는 안 할 것
나중에 멀티를 가져가도 충분히 저글링을 막을 수 있단 말이에요.
아닌가? 아, 무조건 앞마당 지어야 되나?
같아. 근데 이게 한번 막으면 근데 되게 좋을 것 같긴 한데, 가스가.
자, 일단은 딱 선수입니다. 보겠죠.
7시 가스.
앞마당 짓고 먹으면은 뭐 사실 질 순 없지.
이영호 선수, 아, 끝났네. 12풀이네. 12 앞마당이 아니네.
근데 두 번째 오버 안 마주쳐가지고.
이거 지금 딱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알 거야.
예.
이제 구드론인가 알 거야. 오버 나오는 거 봤으니까.
많기 때문에
예.
아니, 보고 짓는 거니까.
lair를 바로 찍었죠.
lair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찍었습니다.
본진 살짝 살짝 했고 두 마리만
막는다는 생각 있겠지, 보고 짓는 거라.
아, 선레어다, 선레어다, 선레어다.
올려보면서 치고 주면서 운영하겠다는 건데
선레어다, 선레어다, 선레어다.
선녀야?
선레어. 근데
아, 그럼 뽀록은
컨트롤
선레어인 거를
없네.
보겠다. 그건데 테크 차이도 얼마 안 날 것 같습니다.
영환이가 알 것 같아, 내 생각엔. 먼저 보니까.
왜냐하면 12 앞마당이 아니라 12풀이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뽀록 같은 건 없어서 다행이다.
자, 과연 테크 차이를 극복을 해낼 수 있을 것인지.
바로 뽀록 같은 거. 나 그거 되게 짜증나거든.
자, 일단 저글링 뛰었어요.
보는 입장에서.
이거 영환이가
굉장히 좋은 거는 김정우 선수의 심지어 100개 가는
그쵸.
레발 하겠지?
입구에서부터 앞마당까지가 길이가
그래서 바로 하진 않지.
네.
여기서 추가되는 저글링으로 앞마당을 때려줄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자, 일단 빌드는 졌지만 컨트롤하면 김정우 아니겠습니까?
아, 근데 이거 좀 불리한데?
과연 그 컨트롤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근데 드론 한 4개, 한 진짜
저그 우승자들의 컨트롤은 앞서 있어요. 항상.
그렇죠. 네.
비벼야 되나?
저글링으로 두 마리만 때리면 나와.
영환이 가스 뺐다.
스포 운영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영환이 가스 안 파고 있어.
일단 선발이네.
과연 자,
두 마리가 더 미네랄 못 캐고 있는 것도 커요.
이거 드론 한 6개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저글링 10개 타이밍에.
지금 저글링 싸웠는데,
아, 못 싸웠다.
안 돼요!
아.
와, 김정우 저글링 컨트롤 보세요.
안 돼요! 이거 김정우 선수가 유리해요. 저 드론이 세 마리까지
그렇죠.
스포 운영인데, 그치?
왔으면 지금
자,
근데 이거 드론만 안 잡히면
자원이
못 깼죠, 못 깼죠.
확실히.
드론 안 잡히고 그냥 마당
lair는 간다. lair 못
lair 못 가고 있거든요.
가도 되긴 하고 괜찮아,
갔어요.
두 마리를 못 가고 있거든요.
괜찮아.
지금 spire 올라가기 직전이거든요.
어차피 드론 많이 안 찍었어. 그러니까 ling 많이 안 찍었어.
보여주세요.
예, 지금 곧 있으면 올라가잖아요.
짤 막았어, 짤 막았어.
야, 이렇게 되면 이영한 선수가 저글링을 계속 찍게 되면서 지금 발업을 눌렀거든요.
아, 근데 영환이가 스포 운영 스타일은 아니라 가지고. 그러니까 lair 찍고 스포 운영 가면은 좋아, 확실히.
이거만 이거로 막게 된다면, 김정우가 이거만 막게 된다면
내 옛날 기억으로는.
이거
근데
빌드 싸움은 졌지만,
알면은 심지어 sunken까지 지어도 돼요.
lair는 찍을 거야. lair는 아마 찍을 거야. 이거
지금
sunken 지어야죠. sunken 지어야죠.
어차피 드론 미네랄 남아가지고 이제 가스 파네, 다시.
예, sunken 짓는 게 안전한 판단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마 spire spore까지 될걸?
왜냐면 상대는 지금 larva가 더 많습니다.
저글링으로 4대 다 쪼였다 판단
그렇게
one hatchery기 때문에
들면은.
lair가 없다는 거 알거든요.
김정우가.
이게 저글링 한 부대
이거
예.
반이면 쪼일 수 있으니까 쪼여놓고 여기서 all 드론 찍으면서
막으면 무조건 유리하기 때문에
야, 일단 lair를 가고 larva에서 드론이 나온다면
spire spore 운영 가능할 것 같은데? all 드론 찍으면.
정우가
가고
마당.
링을 안 잃어서 근데 저게 좀 크다.
스포로 하겠다. 지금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지금.
원래 ling 좀 소모되면은 빡센데.
그렇게밖에 선택할 수가 없. 선택 그렇게밖에 할 수가
sunken 박네.
그지, 그지.
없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막 와, 이게
아, 인구 와, 인구 확실하다.
이거는 그거죠.
뭐냐면 본진
예.
ling 찍었나 보다.
보면서 larva에서 튀어나오는 거 저글링인지 아닌지
그쵸.
또 달렸네.
체크하면서
아, 저글링도 하나 언제 빼놨나요, 이거?
아.
김정우? 아, 너무 매서운데요.
아, 원ling.
지금 에이스 결정전만 가면 선수가 더 잘해지는 것 같아요, 김정우 선수는.
아, 이거 좀 장난하겠다. 저글링 한 마리 빼자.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예. 야, 이러면서 지금 한 마리로 지금 컨트롤 해주고 있고, 이거 한 마리도 지금 짜증나거든요.
아, 이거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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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저게 심지어는 어떤 컨트롤까지 할 수 있냐면은
제발. 아, 저 잡혔다.
저글링 안 데려온다고?
설마, 설마,
와!
아.
진짜.
아,
probe로 저그 앞마당 hatchery 견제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Spore
그겁니다.
그것처럼 지금
이제 거의 준비하지.
괜찮아, 괜찮아.
네.
그 evolution chamber 견제도 할 수 있어요. 저 저글링으로.
그렇죠. 자, 만약에 두 마리까지 잡게 된다면 진짜 이건 대박이죠.
와, 저 또 하나?
자,
와!
어, 다행이다, 안 잡힌다.
잡았습니다. 자, 일단은 뮤탈은 찍혔어요.
아, 이건 잡히면 안 돼. 이건 잡히면 안 되지.
뮤탈은 찍혔고, 지금 챔버를 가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spore 운영을 하겠죠, 이영한 선수는.
오케이. 근데 spore 지어야 되지 않나? 뮤탈 찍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스포의 자원을 몇 개를 써야 되는 거야.
지어야지, 지어야지.
그렇죠.
이거는
이거는 한 안전하게 하나씩 하나씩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어, 근데 ling, 나오는 거 같다.
예. 자, 일단은 지금 저글링으로 상대 저글링을
아, 근데 ling이 많은데?
너무 많다.
걷어내고 뮤탈을 지금 나오는 상태인데 과연 어떻게
네.
바로 또 했네.
컨트롤 할 것인지. 빌드
아, 2ling.
저 두 마리까지?
자, 두 마리도 굉장히 커요.
입구 쪽도 위험하다.
자, 이거 두 마리 돌린 건데, 그래도 이영한. 자, 두 마리
이게
상대 본진 들어간다,
돌린 거거든요.
2ling 좋아.
1링.
이영한 선수 몸이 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이영한 저글링 나이스.
나이스!
자, 잡혔죠.
100초.
놓쳤다, 놓쳤다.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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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겼다!
자, 한
물어, 물어, 뜯어, 물어,
이겼다, 이겼다.
마리
뜯어.
이거 이겼어.
잡혔어요.
오케이.
자, 한 마리 잡혔고, 그때,
저 뮤탈이
안 나온다.
예?
아, 근데 이거 정면, ling.
입구 쪽에서 때려주고 저글링은 언덕 위로
정면.
들어가면, 그쵸.
올라가면 못 막아요.
자, 과연 막을 수 있을 것인지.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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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뮤탈은 지금 세 마리까지 와 있거든요.
저글링 더 있어야 돼. 저글링 더 있어야 돼.
spire가 지금 아예 안 올라가 있는 상태고, 이거
저글링 더 있어야 돼.
그렇죠.
막기만 하면 이영한은 이기는 겁니다.
아, 근데 자원 너무 빠듯한데?
결승전 가는 거예요.
아, 돈이 없어.
삼성전자카드 이끌어내는
제발, 제발,
ling 좀만 찍어도.
거예요.
제발.
자, 이영한 spore 두 개까지 지금 지은 상태고 저글링만 찍기만 하면 되죠.
근데 이거 spore 까기 들어가면 어떻게 하지?
자,
네.
오뮤탈 모아가지고 깔잖아.
이러면 김정우 선수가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왜냐면 일꾼도 잡혔고, 자, 들어가는 건데, 자, 이거 저글링,
근데 그 spore 까기는 크게 의미 없을 거야. 하나 바로 더 지어주면은
아, 그러네. 지금 가스 안 파네.
자, spore 입력하면서
부서지면서 막 그, 하면서 막 먹는 사이즈 나오거든.
이거 페이크예요.
야!
이거 페이크예요.
오케이, spore!
자, 이거 spore.
저것만 깨면 이거
아,
그쵸?
이거 나머지 저글링은 달려.
망했다.
나머지 저글링은 달려.
그쵸? 뮤탈 깰 수 있죠?
뮤탈로 깰 수 있죠.
뮤탈 깰 수 있죠? 이러면
나머지 저글링 달려. 그렇지.
헐.
본진밥이 되는 겁니다. 김정우 판단 미쳤어요. 이러면 본진밥이 되잖아요.
나머지 저글링 달려.
야, 판단까지 이렇게 되고.
다 달려. 다 달려.
자, 그래도 자, 이영한 저글링,
본진. 다 달려.
와, 이거
다 달려.
이영한 저글링, 이영한 저글링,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앵지랑 인가?
이거 누가 이기는 겁니까?
아, 근데 ling 많아.
이거 만약에 누가 1, 2전인데, 1, 2전인데.
이긴 거 같은데?
자, 과연
이긴 거 맞지?
이겼어.
아, 근데 이거.
결국은 spire는 깨지고 lair는 지킬 수
거의 이겼어. 거의 이겼어 이러면.
제발.
있는데
스포 터지면 안 되는데.
그쵸?
뮤탈이 지금 저게 추가된 게 저글링이면은
오케이, 오케이.
자, 뮤탈 다시 돌아오는 판단.
스파.
뮤탈 다시
아, 이긴 것 같아.
아,
이긴 것 같아 이거.
돌아옵니다. 네.
무탈 뺐다.
이겼다,
무탈 뺐다.
자, 그리고 지금
이겼다, 이겼다.
무탈 뺐다.
계속 저글링 오거든요.
무탈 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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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겼다.
와, 이거 이영한 삼성전자카드 우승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겁니까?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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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제발.
CJ를 잡을 수 있는 겁니까, 이거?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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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일단 들어왔는데
와, 이걸 이기네.
제발!
자,
와.
싸워, 싸워, 싸워. 저기, 저기, 죽여.
lair.
죽여, 죽여, 죽여.
Lair 깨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hatchery가 없습니다.
와.
자원을 쓸 수가 없어요. 뮤탈 5마리밖에 없거든요.
나이스, 이영한.
이영한 판단이요.
와,
자, 이렇게 되면 spore만 지으면 되거든요. 이영한 spore 딱딱딱 맞지 않습니까?
야, 나이스. 와.
이영한 바로 우승 챙기면서 삼성전자가 결승 가는 겁니까? 과연 결승 가는 겁니까, 이거? 자, 그래도
와, 빠른 4스포 빌드.
이거는
자, 뮤탈 5개인데.
와!
나이스.
야, 삼성전자카 결승전 갑니다.
아, 이거야.
이야, 삼성전자카. 와, 대단히.
와.
와, 미쳤다!
다행이다, 와.
이야, 소름이 돋네요. 진짜 소름이 돋습니다.
아, 씨, 빌드 오랜만에 먹었네.
자, 삼성전자카 약체팀으로 두 바퀴 다음에 뽑혀지는 결승전 누가 알았겠습니까?
와, 다행이다. 가자! 나이스, 와.
와, 삼성전자까지 이렇게 되면 결승전 첫 번째 팀으로
와.
아, 역스윕을 하다니, 와.
안착합니다. 그것도 승승승으로요.
와.
와.
프리덤 가자!
이영한!
우리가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영한! 이영한!
와.
와!
찾아내고 우리가 모두가 다 이영한 선수 혼자만 틈을 본 거예요.
이영한! 와! 이영한!
그 찰나의
이영한!
와, 진짜 다행이다.
틈을.
와, 진짜.
그 틈을 봤습니다.
와.
예, 진짜 이거 정말 짧은 시간 동안 몇 번
와, 조졌다, 조졌어, 진짜. 와, 미친 판단.
와.
아, 감사합니다. 그 올라가는 순간
와.
예.
0.1초만 늦었어. 저글이
와.
와, 진짜 살았다.
올라오고 뮤탈은 있었기 때문에 저기 뮤탈 먼저
와.
아, 근데 이제 설계 오졌다.
3포션 날리면서 저글 얻어맞고 그리고 공격이 올라온 것만
안견님 큰 그림. 안견님 큰 그림
와.
되면
그려가지고 이 경기 보여주려고.
와, 진짜 살았다.
이걸 몰랐던 거예요.
와. 그지, 진짜.
그래서 진짜 그 찰나의 순간을 지금 본 거예요.
와.
와.
지금.
와, 진짜 정말 대박입니다.
와.
와, 나이스.
삼성전자 칸이 정말 온몸에 정민의 소리 놓고 시청자들 너무 재밌다고 난리가 났어.
와. 뭐라고? 시청자 6,000명이라고?
4강전 첫 번째 경기부터 이런 대박 경기 나온다고
와.
와. 아, 진짜 멜롱님 감사합니다.
생각합니까?
매 순간이가 모트로리그는
님 고맙습니다.
조기에서부터 시작됐다. 이 역전도.
아, 영화 됐어.
조기에서부터 시작됐다.
나이스!
와.
아니야, 이거 팀의 이거 매일매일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또
아, 진짜 다행이다.
와.
영환이 형까지 다 그걸 이끌어내는
아.
병구 형의 엔트리 설계.
아, 안소클님 감사합니다.
<laughs>
조기에 전략도 조기가
형님 감사합니다.
아.
만들어준 거거든요.
김성태 선수 모르시겠지만 삼성전자 칸이
몬티홀.
아,
와, 리얼 사보졌다, 진짜.
7이요 8개
최약체
아, 다행이다, 진짜.
와.
아,
와, 뭐야, 빌드 보따리 올라가는 거 봐.
지금 5강전 삼성전자 칸이 가장 오랜 시간 동안 잘했고
근데 빌드 보따리 진짜 오늘은 가득 채우고 남아야지, 진짜로. 저런 빌드 결승에서 또 하는 게
그렇지.
송병구 선수 가장 오랜 시간 동안
힘들다면.
아,
결승에 이어서 라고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와, 이영한 빌드 보따리. 와. 빌드 보따리 오졌다, 오졌어.
아, 안견님 울지 마세요.
결승 올라가자.
실제로는
저 이거 끝나고 연습할래요.
와, 근데 진짜.
실제로
저 4드론, 5드론,
<laughs>
오늘은
6드론, 9드론 막는 거 다시 <laughs> 연습할게요.
또 우승하고 또 올라가고
와.
아, 저도 졌잖아요.
아, 천천히 하면 돼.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 결승까지.
그게 이번에 몬트리그에서 정말 여실히
네, 아직 많이 남았어요.
이야, 아, 근데 진짜 그 김정우 뭐냐 앞마당 스포 때리는 척하고 본진 파고드는 거 진짜 그것도 미친
이렇게 되면 MVP
아, 근데 안견님 그 뭐냐
판단이었는데.
이영한 선수 인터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인맥 될 뻔했는데 오프라인으로 보게 됐네.
야, 이영한 선수
아, <laughs> 옷 사러 갈게요.
옷 좀 사세요 이제. 쇼핑하러 간다며.
아,
옷 사러 갈게요.
바로 쇼핑 가기네. 와, 이영호 잡을 빌드 보따리.
아, 자제님 감사합니다.
아, 아니,
아,
이거 근데 마당에 빙 버린 게 너무 컸어요.
어, 아, 단부대?
바로 영러시 간 게 대박 터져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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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생각해보니까 안견님
이 삼성전자 칸 그리고 이게
여자친구가 여자 옷 파는데.
아.
와, 송병구 여기서 또 이렇게, 여기서 또 영업을 하네. 와, 영업사원 송병구.
그 다음에 송병구 선수에게 바로
와.
<laughs>
실시간으로 바뀝니다.
와, 근데 뭐야, 영환이 잠깐 자리 비웠다.
주소 좀 찍어주실래요?
그 사이에.
어.
<laughs> 주소 좀.
아, 서울이잖아요. 아, 잠깐만.
어,
<laughs>
잠깐만요.
어.
다음번 경기 때는
왜?
와, 전화 인터뷰하러 갔어? 아, 전화 인터뷰 같이
여보세요?
그겁니까?
볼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아, 송병구 선수님 죄송합니다.
네?
다시 걸어달라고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네. 네. 자,
아니,
뭐야.
알겠다.
전화 걸어놓고 바로 죄송하다고 하고 끊어버린다고?
이게 우승했는데 준우승한 선수 인터뷰하는 거랑 똑같아 버렸어요 지금.
이영한 선수이기 때문에. 네. 아, 그렇죠.
원래 그 인터뷰는 감독이 하는 건데.
예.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영한 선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야, 영한!
야, 진짜 하루 2승을 이끌어내면서 삼성전자 칸이 결승에 갔습니다. 소감 한 말씀 말씀해 주시죠.
아, 저 이거는 우리 팀원 모두의 승리라서 모두에게 공을 돌리고 싶어요. 병구 형의 엔트리, 조기석의 시작, 그리고 프로리그의 시작인 성원이 형의 첫 승, 그리고 우리 팀의 절대적인
아, 곰팡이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승리입니다.
고맙습니다.
야, 진짜 대박입니다.
감사합니다.
삼성전자 칸이 스파키즈 다음에 최약체 팀으로 뽑히게 됐는데 결승전까지 갔습니다. 예.
네.
정말 모든 사람들이 다 탈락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삼성전자 칸 정말 팀워크로 여기 결승까지 또 이끌어냈지 않습니까?
어,
결승전 상대 누가 올라왔으면 좋겠습니까? KT 대 STX인데.
사실 저희가 마지막 완벽한 이 그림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아, 공부보다 지훈님 감사합니다.
그 KT의 이영호 선수가 필요하거든요.
감사합니다.
<laughs> 야, 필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삼성의 완성엔 KT가 남아 있습니다.
야, KT가 올라와서 만약에 결승전에 맞붙게 된다면 질 수 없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겁니까?
아,
질 수 없다 정도는 아니지만 오늘 제 경기 보시지 않았습니까?
네.
지방선거 보시는데요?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내는 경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야, 일단 뭐 진짜 축하드립니다. 삼성전자칸 일단 결승으로 올라갔고요. 마지막으로 끝으로 삼성전자칸 뭐 팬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팀원들이라든지 한 말씀 하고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50개 선물 또 감사합니다.
사실 이 프로리그가 6년 만에 오프라인 무대가 만들어졌어요. 우리 김봉준 씨가 정말 큰 노력 끝에 이 만들어준 무대에 삼성전자 분들을 모실 수 있다는 사실에 너무 행복하고, 이제 남은 마지막 한 세트 다 같이 의지투합해서 꼭 우승 트로피 들어 올리겠습니다.
야, 진짜 정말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리고 예, 삼성전자칸 결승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진짜
와.
삼성전자 칸이 결승전을 갔습니다.
와, 진짜 너무 좋다.
대단한 일이죠. 아무도 예상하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야, 아름답다,
못했고 시작할 때
네.
아름다워, 진짜.
예상 7위부터 그것도 3대0, 3대0.
다행이다.
이 허리 라인이 튼튼하다는 거거든요.
3대0 3대0 하고 4강에서는 3대2 해줄게.
네.
아, 올라갔습니다. 예.
4강 밖에 호불호 몸매 아니에요. 지금 허리 라인이 너무나도 튼튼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삼성전자 칸이 첫 번째 결승팀으로 예, 결과가 나왔고요.
야, 근데 뮤탈이 있는데,
내일 경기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이네.
내일 경기는 바로 7시에 시작이 되고요.
야, 병구 형, 우리 성근이 형, 우리 안경이,
KT 대 STX가 붙습니다.
<laughs> 제가 해설하지
영환이 형, 보겠다, 나이스.
와,
못한 게 아쉬울 정도로.
야, KT 대 STX가 붙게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영호 선수 예, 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에이스 선수들 다 나오거든요.
아, 네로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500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시대를 이끌고 있는 중심축에 있는 선수들이 내일
야, 이번 주 토요일 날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아, 김가을 전
대거 출전하잖아요.
진짜
박전석 선수도
감독님은 이런데
네네네네,
마찬가지이기
공식적인데
그렇죠.
때문에
네,
약간 방송 나온 거 싫어하셔가지고요.
내일이야말로 오늘도 이제 대박의 경기에서 내일은 더 대박이니 많은
대박이었죠.
아마 안 오실 것 같고, 안 물어봐도
분들이 시청하셨으면 좋겠네요.
내일은 여러분들 7시에 엄재경 해설.
비디오고, 제가 다음에는 열심히 해서 이길게요, 여러분들.
<laughs>
이
아, 우리 피트님 하나 생각 감사합니다.
무프로리그가 대박이 될 수밖에 없네요.
야, 내일은 엄재경 해설위원님 그리고 강민 해설위원님 같이 3인이 중계를
아, 청룡님 감사합니다. 하늘정원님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백국의 송영국의
아,
하게 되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7시에 엄재경 해설위원님
고맙습니다.
에이미.
오시니까 KT 대 STX 과연 삼성전자
감사합니다.
네, 별풍선 기계님, 저희 결승 확정이에요.
칸이랑 누구랑 맞붙게 되는지 진짜 4강 굉장히
아, 다음에는
토요일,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잘할게요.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아, 오늘 끝으로
삼성동으로 오세요, 삼성동.
감사합니다.
김동수 해설위원님께서 여기 와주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해설. 아, 근데 시청자분들이 반응이 너무 좋아요.
너무 못해가지고 제가. 아이고, 곰팡이님이 또 백국에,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저희 이제 정말 이제 무프로리그가
고맙습니다.
네네네.
여러분들이 워낙 즐겁게 보시고
감사합니다.
아,
만족하시고 이제
네, 직관 가능합니다.
황사님 10개 생각 감사합니다.
그 본캐스터의
직관
진짜 큰일
열정이 그대로
가능해요,
날 뻔했다.
녹아들어 있는 굉장히 대단하고 멋진
토요일 결승전!
직관 오세요! 직관 오세요!
정말로 시청자
직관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역사적인 그
<laughs>
와,
리그인데 이런 자리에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경기가 너무 재밌어서
여러분 추천 좀 눌러주세요.
네.
저도 참 즐겁게 이야기를 나누다 갑니다.
아. 자, 일단은 김동수 해설위원님께서 이번에 4강 1주차를 함께 해주셨고요.
아, 추천 좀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 졌지만 팀은 이겼으니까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내일 또 7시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12시 넘었는데 많이 눌러주세요.
내일은 10시 아닙니다. 내일은 7시 4강전 KT 대 STX전이 있기 때문에 내일 7시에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
유니폼이요?
결승전 16일날 오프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유니폼 뭐 어떻게 하냐? 유니폼 남는 사람 있어?
온라인 아니라 오프라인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장소랑 이런 거 다 알려드릴 테니까
유니폼?
어.
많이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여기까지고요.
지금 나는 집에 보이는 건 한 개야.
오늘 해설 여기까지고요.
아니, 저 있어요.
무프로리그 오늘 여기까지 끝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있어요.
기석이가 나랑 사이즈 맞을라나?
시청자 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옛날 거라서 그거 M 사이즈예요.
아, 진짜? 아.
네. 그쵸. 지금 입으면 꼴찌돼요. 아, 네. 다시 보기 바로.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해요.
아니, 진짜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수고했어요. 아.
진짜 고생하셨어요.
아, 안겨 울지 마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병구님,
진짜로. 아.
<clears throat> 네네.
빌드 주세요.
네? 아직 상대도 안 정해졌는데?
<laughs>
네, 일단 저그잖아요.
무조건 저그네요.
아, 네.
네.
아, 저거 대 저거니까.
나중에, 네, 좀 이따 그러면 방송 끝나고.
아, 토토님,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언제 주실 거예요?
아, 직관 오세요. 사진이랑 다 사인해드릴게요.
아, 방송 끝나고요.
네.
저 오늘 져가지고 방송 오래 못할 것 같아요. 팀이 이겼지만 폐관 수련 좀 해서 결승에서 진짜
<laughs> 바로 수련 간단 마인드.
그럼 저도 바로 방송 끌게요. 저도 바로 방송 끄고 6드론 막으러 갈게요.
아!
아니야, 왜 그러세요? 아예 우리 형들 왜
민심.
<laughs>
그러세요?
6드론 막으러 갈게요.
왜 그러세요, 진짜로.